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온누리 캠핑카 대표님.
네. 예, 예.
오늘은 또 새로운 차가 있다고 해서 제가 왔는데, 어,
예, 예. 이거는 이제 십칠 년식입니다.
아, 십칠 년식.
예,
어, 요건 또 디자인 자체가 또, 아, 완전히 또, 어, 네.
예. 옆, 옆면에 티비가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러면 요거는 그럼 전기가 지금 몇 암페어가 들어가 있나요?
아, 요거는 인산철 사백오십 암페어가 들어가 있고요.
네.
태양광이 삼백이십 와트가 들어가 있고, 주행 충전기가 백사십 암페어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네.
예.
어, 주행 충전기가 굉장히 큰 게 들어가 있네요.
예, 예,
어, 그리고, 아, 제가 전에 왔을 때 했던 그 바닥 침상이 조금 느낌이 좀 바뀌었는데요.
예. 예, 예, 예,
요거는 좀 수납 공간이 예전에는 세 칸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두 칸으로, 오,
예. 예, 요거는 좀 조금 넓게, 예. 예, 넓게 넣을 수 있게 이렇게 크게, 크게 떴어요.
와, 완전히, 와, 진짜 무지하게 길게 이렇게 또 빼주셨네요.
예. 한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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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예.
그러면 이쪽도 마찬가지인가요?
이쪽은 조금 짧, 짧습니다.
아, 그쪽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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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거는 좀 짧게. 아, 그러면은, 아, 그래서, 그래도 요 통 하나만으로도 웬만한 짐은 충분히 다 들어가실 수 있겠고, 해놨고, 대표님, 요거는 지금 뭘까요?
앞쪽에 전기 시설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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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는 지금 어닝을 필 수 있는 어닝, 예, 어닝 패스예요.
아, 보통 다 그냥 바닥에다 놓고 다니시는데, 이렇게 또 깨 팁으로 이렇게 또 꽂아 놓을 수 있는 또 공간까지 또 해놔서 잃어버릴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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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제 앞으로 가서 그러면 또 다른 거 여쭤보겠습니다.
예,
대표님, 어, 여기는 웬, 웬 꼭다리가 달려있는데 <laughs> 요거는 뭘까요?
예. <laughs> 예. 아, 이거 지금 앞뒤로 움직일 수 있게끔, 네, 해놓은 거예요.
아, 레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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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가서 이렇게 편하게 조금 공간 넓게 쓰실 수 있게끔 또 그렇게 만들어 주셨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 전자레인지.
예. 전자레인지가, 예, 무회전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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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 백 리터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지금 냉장고. 아, 그러면은 지금 요 옆에 있는 거는 지금 다 수납 공간인가요?
예, 위에 서랍이 들어가 있고요.
아, 아, 그것 좀 한번 잠시만 보여주시겠어요?
예, 예, 예,
예, 아, 요런 식으로. 아, 아, 수납은 대표님이 항상 보시면은 수납 공간을 굉장히 좀 넉넉하게 좀 넣어주시는 것 같아서 여자분들한테는 그게 최고의 또 저기가 되더라고요.
예, 예,
일단 나가면 무조건 수납 공간이 많아야 되는 그런 점을 대표님이 아시고 요렇게 아주 군데군데다가 수납장을 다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 제가 한번 또 들어가서, 아, 여기가 굉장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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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자체도 뭐 물건을 또 올려놓을 수도 있지만 또 여-, 어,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조금 넓게 지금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웬만한 뭐 저기 한 것도 다 올려놓을 수도 있고, 이것도 티테이블도 있고. 아, 지금 오, 지금 이 하나의 수납장 공간이 무지하게 폭이 넓어가지고 이불을 몇 채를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아, 요렇게 지금 천장에 디모 기능이 있는 조명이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아, 나머지 그 조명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는 사백오십에 다 설명해 주셨고, 아, 티비가 너무 크니까 마음에 드는데, 아, 그럼 만약에 내가 요렇게 나를 차를 갖고 와서 제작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가격이 제작비가 얼마 정도 드실까요?
예, 예, 예. 지금 한 천이백에서 천삼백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천이백에서 천, 아, 삼백.
예, 예.
그리고 또 이 차도 이렇게 어닝도 있고 차도 판매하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이 차는 지금 몇 년씩에 몇 킬로 정도 뛰셨나요?
예, 예, 예. 예, 예. 지금 십칠 년식이고요.
네.
십이만 구천 킬로 탔어요.
어, 많이 안 뛰었네.
예, 예.
어, 그러면은 가격이 많이 비쌀까요? 아니면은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아, 지금 가격은 이천팔백 정도 보고 있습니다.
어, 이천팔백만 원.
예, 예.
어머, 가격도 어, 그냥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깔끔하면서 좀 세련돼 보이는 요 캠핑카가 궁금하시거나, 어, 나도 요거는, 어, 나도 요 정도면은 나도 살 수 있겠다 하고 관심 있는 분들은 요 아래 전화번호 나가니까 전화해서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